명상의 말씀. 업을 피할 만한 곳은 산도 아니요 바닷속도 아니며 땅에도 없고 하늘에도 있지 않다. 그림자가 사람을 따라가듯이 선악의 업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만일 일부러 짓는 업이 있으면 나는 반드시 그 갚음을 현세나 내세에서 받는다고 말한다. 만일 일부러 지은 업이 아니면 나는 반드시 그것이 갚음을 받는다고는 말하지 않는다. 착한 일을 하고 이익을 보지 않으면 풀 속에 난 동과와 같으니 모르는 가운데 절로 자란다. 몹쓸 일을 하고도 손해를 보지 않으면 뜰 앞에 봄눈과 같으니 모르는 중에 반드시 녹게 된다. 사람의 행위는 좋은 땅에 잘 뿌린 종자와 같은 것이다. 비가 내려 나고 때가 되면 성장하여 과실을 맺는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탐욕과 악과 또는 이익으로 하는 행위도 반드시 성숙하여 현세나 내세에서 그 과실을 먹어야만 하는 것이다. 지은 바 업은 인과 연이 모여서 성숙한다. 그때 떨어지는 폭포처럼 막을 수도 없고 대신 받을 자도 없는 것이다.
모든 중생의 지은 바 업은 비록 백겁을 지날지라도 또한 없어지지 않나니 인연이 일시에 화합하면 과보가 따라 응해서 스스로 마땅히 받느니라. 세상에 불성실한 사람이 많은데도 남을 믿는 것은 바로 자기가 성실하기 때문이며, 세상에 성실한 사람이 많은데도 남을 의심하는 것은 바로 자기가 성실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모든 선악의 주인은 마음이다. 선한 마음으로 한 행위에는 좋은 결과가 따르고 악한 마음으로 한 행위에는 나쁜 결과가 따르리라. 마치 수레바퀴가 말발굽을 따르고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이. 너는 인간에 있을 때에 아이들이 살생하고 고기 먹는 것을 돕거나 기뻐하였으니 살생한 까닭에 목숨이 짧고 기뻐한 까닭에 괴로우니라. 이제 똑같은 과보를 받고 지옥에 들어가리라. 재물의 탐욕을 일으키면 그 탐욕에 취하고 홀리어 미쳐 날뛰면서 깨닫지 못하나니 그는 마치 저 고기잡이와 같네. 그들은 나쁜 업으로 인해 지독한 괴로움의 갚음을 받으리라. 과실로 비약을 범할지라도 능히 뉘우치면 선이 되어서 공덕을 잃어버리지 않나니 참괴가 있는 사람은 선법이 있고 참괴가 없는 사람은 짐승과 다름이 없다.
깨끗한 마음으로 보시를 행하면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그가 가는 곳에는 그림자처럼 복된 결과가 따르리라. 그러므로 인색한 마음을 버리고 때없는 깨끗한 보시를 행하라. 보시를 행하면 이 승에서나 저승에서나 기쁨은 거기 있으리. 먹기만 하고 심지 않으면 곡식이 다하여 굶게 되리니 식복도 그와 같아서 복이 다하면 죄를 받으리. 사람의 몸 받기 심히 어렵고 여섯 감관이 구족하기 어렵나니 백겁에 백겁이 더 지나야 비로소 사람의 몸을 받으리.